대충 4시부터인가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4시로 변경하고, 네, 혹 멧돼지인지 혹멧돼지인지는 정확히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못생겼습니다. 못생겼어요. 겜스북보다 1시간인가 빠를 거예요. 제 기억상으로는. 1시간 정도가 빨라가지고. 오늘은 엠원에 243에 300, 300 그리고 토끼 보이면 잡을 수 있게 비네타였나 바일런트였나 저거 들고 가고, 이렇게 하고 콜러를 들지 말까. 아, 이거 진짜 왜 맨날 오늘은 사바나 관리인복 입는다. 사자 경계음 낼 때요. 복불복이에요. 죽을 수도 있어요. 공격해가지고. 일단은 이렇게 세팅해놓고 돼지들 이동하는 거. 잠시만요. 아까 여기 어디서 겜스북을 봤는데, 아, 여기 있다. 이상하다. 돼지가 없네? 일단 겜스북 계속 섞을까? 아, 근데 야간에 겜스북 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여러 마리를 못 잡아서. 일단 두 마리 죽었고. 이 자리도 원래 돼지가 잘 오는 자리인데 제가 시간대를 정확히 몰라서 그런 것 같긴 하네요. 암컷 3짜리 치곤 rating 높다. 돼지가 있을 법한데 없네. 아, 여기 뭐야, 겜스북 엄청 많이 있었네. 아, 돼지 온다. 어? 오미디움이다. 어라라? 나 살짝 기대해도 되니? 나 살짝 기대해도 돼? 네, 안 열려 있으셔도 괜찮아요. 어라라? 안녕 돼지야? 너 오늘따라 되게 이뻐 보인다. 너도 배신하니 설마?
나 너 기대해봐도 돼? 사바나의 배신 2탄인가? 제2탄? 사바나의 배신 제2탄인가? 와, 오미디움 돼지 처음 봐. 아, 얘네 물시간이 생각보다 늦네. 거기서 자리 잡니 이제? 야야야야야야, 더 나와. 아니, 자리 잡아. 아, 그냥 쏠까? 너만 보인단 말이야. 널 사랑한단 말이야. 아, 이거 쏠 자신이 없다. 잘못 쏘면 어떡해. 돼지는 잘못 맞추면 그냥 죽는데. 기다려, 기다려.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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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자리 잡지 않을까? 어딘가에선 잡겠지. 너는 다이아 나와라. 얘네 다이아 rating 몇 점이죠? 돼지 안 잡아본 지 꽤 오래돼가지고. 쏠까? 쏠까? 저 정도면 쏠만한데? 잘 맞췄다. 그냥 쏴. 이런 쫄깃한 맛으로 하는 거지. 더헌터 원투데이에 총 4분 참여하셨네요. 4분. 자, 그럼 까보러 가겠습니다. 12만 4천 포인트요. 다이아 가능성 있는데? 앞불도 긴데? 야! 야, 63? 잘 나왔다. 어우. 야, 씨, 엄니. 어금니 좋아. 어금니 좋아. 아우, 이쁘다. <laughs> 넥슨이라뇨. 주작 아닙니다. 주작 아닙니다. 네, 다이아 나왔어요. 다이아 나왔어요. 아, 좋아. 85번째 다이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, 돼지 다이아. 감사합니다. 누다. 찬찬히 살펴볼까? 이쪽 자리지? 한 300m쯤 가서? 아니다, 한 150까지 가자. 가면서 서칭 좀 해보고.
아이고야. 4짜리 있는 건 좀 솎아내주면 되겠다. 한 마리 있었네? 265부터 시작하는 놈 한 마리 있었네. 아이, 돌아올 텐데. 누구였냐? 265부터 시작하는 애 한 마리 있었어. 지도 꽤 넓어요. 뿔 모양 괜춘했는데. 여기 있다. 쟤다. 노려볼만 할 것 같기는 한데 잘 나오면 다이아, 못해도 골드니까 솎아놓는 거에 의의를 두자. 너무 기대하진 말고. 스팟이 되면은 쏠만할 것 같긴 한데 얘 아니고 저기 있다. 아, 각도가 참 거시기혀. 각도가 참 거시기혀. 몇 메타야? <clears throat> 아, 정면 각도는 아닌데. 아, 이거 내가 이동해야겠다. 정면 각도는 아니야. 아, 얘 다시 어떻게 찾지? 위에서 보다가 내려오면은 약간 달라져가지고. 아, 쟤 아니야. 아, 가까이 붙으면 또 덤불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은데. 가까이 붙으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.
누구였더라? 뒤에 더 있어. 뒤에 더 있어. 미친? 아이씨, 이거 어떻게 찾지? 두 마리 다 잡고 싶긴 한데 다이아 확률 조금이라도 올리려면은 <laughs> 너무 욕심인가? 얘고 일단은 얘 쏘고 쟨 제대로 맞았고 그 다음 얘지. 5짜리는 4짜리 한 마리 더 있네. 저것도 저쪽 가가지고 노려봐야겠다. 얘네 무리에 또 무게 되는 친구가 있었었는데 제일 좋은 거는 4에 265부터 시작하면서 rating이 40까지 포함된 친구들은 누 4짜리에서도 다이아 생각보다 잘 나오거든요. rating 40까지 포함된 몸무게 265짜리들은. 나중에 누 무리 발견하시면은 그런 수컷들 찾아서 잡아보세요. 그러면은 다이아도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<laughs> 두 마리 먹었다 오늘. <laughs> 이야, 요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야, 역시 사바나의 효자는 누요. 어떻게 딱 타이밍 좋게 설명하는데 나오냐. 와, 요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참 쉽죠. 아, 안 맞았어. 다이아!